안녕하세요.
몇 살이세요 혹시?
몇 살 같은데요?
중학생이요?
아닌데요?
아니에요.
네.
고등학생이세요?
아닌데요?
몇 살인데요?
어른인데요?
아닌데요?
맞는데요?
아닌데요?
맞거든요?
중학생이신데요?
아니거든요?
PC방이세요?
네.
왜 친구랑 배그 안 하고 저랑 해요?
오늘 쉬는 날인데요?
몇 살이세요?
어른이라고요.
그러니까 몇 살이냐고요? 에헤이, 저기요 학생! 어른 흉내 내면 안 됩니다. 예?
아니라고요.
아니에요?
네.
당신 목소리가 이런데요?
아닌데요. <laughs>
몇 년생이세요 그럼?
95요.
진짜야 뭐야. 아, 없네요.
있어요, 있어.
어디요?
3명.
아하, 그랬습니다. 한 명 더 있습니다.
어. 응, 옆에 창고에.
한 명 넘어왔어, 한 명 넘어왔어.
네.
네. 뭐야 쟤. 이름이 도리예요, 도리?
강아지.
강아지요? 누가 지었어요?
네. 잘 가요.
도리도리에서 혹시 도리인가요?
곰돌이 닮아서 돌인데?
잘 지었네요.
네.
네. 요즘은 학교에서 뭐 배워요?
졸업한 지 오래라.
아, 좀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, 예?
학생이 어른을 놀리면 벌받습니다.
저 어른인데요.
아, 어른이세요?
네.
뭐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?
저 눈이요.
잠시만요. 뭐 사운드 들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얘네 다 헐.
어? 뒤에 있어요. 각. 위에.
아! 같이 하실까요? 한 판 더?
네.
이거 얼마나 했어요? 도리 학생?
얼마 안 됐어요.
그런 것 같아요. 전판 보니까
헐. 왜요?
죽었잖아요. 40딜 했던데 40딜?
그걸 걔가 숨어서 싸서. 황달 있으신 것 같은데?
<laughs> 그럼 무례한 말을 하시네요. 한 번 더 어떠신가요? 니깜.
좋아요?
네. 너무 안 돼요.
네.
우리 같은 족밥들에게는 저 사람들 좀 많이 버겁거든요.
큰일 났네. 아. <gasps>
총이 없.
헐.
1번 핑에 사람 있었습니다.
네? 저기, 언덕 위에서 많이 싸웠어요.
아, 이따다키 마세요. 잠시만요. 끝!
아직,
아! 아! 에, 조심, 조심. 1번 핑 산 있어.
와, 이거 뭐야? 개피예요, 쟤. 연막 있어요? 누워, 누워, 거기 있으면 맞아. 안 돼, 안 돼! 가! 날 버려! 버려!
아니, 아니. 잠깐만요.
연막 버렸어요. 연막 뿌려, 연막 뿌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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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아! 에? 65대? 우리 학생.
아닌데요.
뭐가 아닌데요?
학생 아닌데요.
그럼 뭐 하시는데요?
안 알려줄 건데요.
안 알려줄 거예요? 저 어디 갔어요?
네. 있는데요.
있는데요? 치킨은 먹어봤어요? 배그하면서?
한번 먹어봤어요.
솔로로?
아니요. 아, 네.
솔로로?
컴퓨터.
아, 그거는 먹었다고 하는 게 아니죠. 제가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헐.
우리 도리 학생이 처음으로 치킨 먹는 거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아, 아닌데요.
아니에요? 뭐가 아닌데요?
학생 아닌데요.
네.
아, 또 와.
뭐라고요? 뜨아?
또 온다고.
없는 거, 있어요. 한 팀.
한 팀, 두 팀?
두 팀? 어우, 베릴 방금 개빡세네. 어디가 뛰어? 보이지가 않아.
나왔다.
아, 하긴.
길가에.
싸워도 돼요. 끝.
오.
끝난 건가?
그런가 봐요.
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. 연애는 해요?
먹는 건가요?
먹는 거냐고요? Flare gun 있는데.
<clears throat> BLDM 갖고 싶어요? 보급총 갖고 싶어요?
저는 아무거나.
BLDM 부르겠습니다. Flare gun은 쏴봤어요? 이거 하면서?
아무?
아, 이거 한번 줄 거 그랬네.
오.
이거 며칠 했어요?
3일?
3일?
네.
다른 게임은 해요?
오버워치.
오버워치?
했었어요.
오버워치 잘해요? 근데 배그 보니까 좀 못할 것 같기도 하고.
헐.
헐. 어이, 뭐야, 뭐야, 뭐야.
오.
아!
어머.
아! 아, 휴. 처음 타봐요?
네.
이거 V 누르면 1인칭 하잖아요? 1인칭이 뭔지 알아요?
네.
하면 소리 작아져요.
오.
뭐야, 이거?
어?
잡아, 잡아, 잡아! 나이스! 잘하는데?
오.
3일 치고? 근데 이것도 못 잡았으면 조금 서운할 뻔 하긴 했어요.
아니, 말해주셔야죠. 싸운다고.
알작다. 이게 맞나? 이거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. 그냥 좋은데요?
네. 근데 너무 덩그러니.
너무 왜요? 아, 돌인 척 해야죠.
네. 어디 가세요?
샷!
헐.
BLDM 잡았어요.
위에 있어요.
예, 예.
내려온다. 나무 뒤.
왜 BLDM 잡은 게 아니었구나.
어!
지붕 맞았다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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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누가 우리한테 폭 가요.
쟤네야, 쟤네.
2번 쪽. 2번 쪽에서 날라왔어. 바위, 바위.
확인, 확인. 제가 위에 있는 애부터 잡을게요.
네.
죽었는데요?
그죠, 그죠.
아! 야, 집안에, 집안에, 집안에! 할 수 있어. 천천히. 아, 저기 집만 먹었더라면. 딱 됐는데, 진짜 너무 아깝다.